말레이시아 축구 대표팀의 김판곤 감독은 박항서 감독의 영향을 받아 이전보다 더 큰 성공을 이뤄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 감독이 베트남 축구에서 이룬 성과가 말레이시아 축구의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으로 김 감독은 설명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축구는 동남아시아에서 주목받는 팀 중 하나입니다. 아직 우승한 적은 없지만 이들은 유소년부터 국가대표팀까지 매우 높은 수준의 발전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축구 강호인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보다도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3년을 기준으로 말레이시아 대표팀은 13경기 중 9번의 승리를 거두며 다른 팀들을 압도했습니다. 또한 2023년 아시안컵 예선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 16년 만에 본선 진출을 이뤘습니다. 2026년 월드컵 예선에서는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가 패배할 경우 말레이시아가 2승을 거두면서 조 1위에 올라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이러한 놀라운 성과에 많은 기여를 했으며 그는 오랫동안 대한축구연맹 부회장을 역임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김 감독에 따르면 그의 동남아시아에서의 성공은 박항서와 신태용 같은 한국 축구 감독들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판곤 감독은 최근 피파플러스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에서 이룬 성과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비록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일하고 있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것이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다른 코치들에게도 길을 열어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박 감독과 신 감독의 성과를 통해 한국 코치들이 동남아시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김 감독은 자국 동포들이 축구 경기력과 경쟁력이 뛰어난 국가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길 바라는 바람을 표현했습니다.